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있었던 방탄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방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소식들 전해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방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방탄소년단 진의 새 솔로 앨범 echo가 전 세계에서 최고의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오후 1시 발매된 진의 미니 2집 echo는 4일 연속으로 전 세계와 유럽 iTunes 앨범 차트 1위에 오르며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는데요. 타이틀곡 Don't Say You Love Me는 세계 최대 규모의 온라인 쇼핑몰인 미국 아마존에서 모든 장르 베스트셀러 1위, 모든 장르 신곡 1위 등을 차지하며 독보적인 인기를 실감하게 합니다. 영국 빅탑 40 차트에서는 발매 단 이틀 만에 28위로 진입했다고도 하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진이 또 한 번 지미 팰런쇼에 출연한다는 소식입니다. 진은 한국 시간으로 22일 미국 NBC 인기 프로그램 The Tonight Show Starring Jimmy Fallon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이날 방송에서 진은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인 Don't Say You Love Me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진은 지난해 11월 솔로 아티스트로서 이 쇼에 처음 출연해서 Happy의 타이틀곡 Running Wild 무대를 꾸민 바 있습니다. 약 6개월 만에 다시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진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스포티파이 미국 차트에서 유일무이한 대기록을 세우며 독보적인 인기를 빛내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 따르면 지민의 2집 뮤즈의 타이틀곡인 Who가 스포티파이 미국 Daily Top Song 차트에 300일 연속 차트인했다고 합니다. 이는 발매 직후부터 최신 차트까지 단 하루도 빼놓지 않는 차트인을 이룬 최초의 기록이자 유일한 기록이라고 합니다. K-팝 솔로 가수 중 유일하게 이 차트 1위에 오른 적이 있는 Who는 차트인 300일 중에 무려 137일을 탑10에서 보냈습니다. Asian 아티스트 곡 중에서 가장 오랜 시간 동안 미국 daily 차트 톱10에 진입한 노래 기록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지민과 정국이 2025 BMI POP Awards에서 나란히 두 곡씩 올해 가장 많이 재생된 노래에 선정되며 K-팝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을 새로 썼습니다. 미국 저작권 관리단체 BMI가 주관하는 BMI 팝 awards는 팝 음악 분야에서 창작성과 대중성을 모두 인정받은 곡과 작곡가 그리고 출판사 등을 매년 시상하는데요. 1939년 시작된 이 시상식은 팝 음악계에서 가장 전통 있는 행사 중 하나로 꼽힌다고 합니다.
올해 Most Performed Songs of the Year 부분에서는 총 51곡이 선정됐는데 지민과 정국은 각각 두 곡씩 이름을 올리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해당 부분은 한 해 동안 미국 내 라디오, TV, 공연, 스트리밍 등 가장 자주 방송되고 재생된 곡들을 기준으로 한다고 합니다. 지민은 두 솔로 앨범 타이틀곡 Like Crazy와 Who로 수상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요. 정국은 3D와 Standing Next to You로 같은 부문 수상곡을 배출했는데 앞서 2023년 찰리 푸스와 같이 한 노래 Left and Right 그리고 2024년 Seven에 이어서 3년 연속 수상 기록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지난 한 주 동안 있었던 국뽕 가득 차오르는 방탄소년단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대단한 소식들로 우리들을 행복하게 해줄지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